최악의 경제난에 빠진 스리랑카에서 종이가 없어 학교 시험도 볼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앞으로 이런 신흥국들의 위기가 더 확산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신흥국들의 위기가 곧 한국에도 번질 수 있다는 점에서 우리도 긴장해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지식들을 재밌고 쉽게 풀어드리는 네오의 지식창고입니다. 외화 부족으로 국가부도 위기에 처한 인도양의 섬나라 스리랑카가 종이가 모자라 학교 시험도 치르지 못하는 지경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스리랑카 언론과 외신은 현지 시간 삼월 십구일 스리랑카 서부주 등의 고등학교가 이십일일부터 일주일간 예정된 기말고사를 다음 달 이후로 연기했다고 보도했는데요. 프리안타 스릴랄 노니스 서부주 교육국장은 이코노미 넥스트에 인쇄용 종이가 부족한 데다 종이와 잉크 등의 가격이 올라 시험지를 인쇄하기 어려운 지경이라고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주 당국은 중학교의 경우 지역 단위로 시험을 치를 수 있다고 밝혔지만 일부 일선 학교는 회의적인 상황으로 전해졌으며 당국 관계자는 전국 사백오십만 명의 학생 가운데 삼분의 이가량이 시험 지연으로 영향을 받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새학기 교과서 인쇄에도 차질이 빚어지고 있는데요. 교원 노조 간부인 조지프 스탈린은 지난 일월 이전에 새 학기용 교과서가 인쇄돼야 하는데 교과서도 없는 상태라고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종이가 없다는 건 말 그대로 교육 시스템이 마비되는 것과 마찬가지인데요. 관광산업에 크게 의존하던 스리랑카 경제는 이천십구년 사월 부활절 테러에 코로나십구까지 덮치면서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스리랑카의 올해 총 부채 상환 예정액은 칠십억 달러, 우리 돈 약 팔조 오천억 원이지만 외환 보유액은 이십억 달러, 우리 돈 약 이조 사천억 원에 불과합니다. 한마디로 부채를 갚을 수 없는 상황인 거죠. 이로 인해 스리랑카에서는 반정부 시위가 일어나고 있는 한편 국가비상사태 선언에 이어 통행 금지와 에스엔에스 차단이라는 강수까지 두고 있습니다. 이거 뭐 거의 베네수엘라급으로 추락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영국 일간 가디언에 따르면 지난해 십일월 스리랑카의 월간 인플레이션율은 십일 점 일 퍼센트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는 등 암울한 경제 흐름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스리랑카 하면 이 광고가 떠오르는데요. 스리랑카는 홍차 생산량이 세계 이 위를 차지하는 차 수출국이자 관광 국가인데 코로나십구 사태가 길어지면서 주요 산업인 관광업이 타격을 입으며 심각한 재정난을 겪고 있는 겁니다.
돈이 없다 보니 지난해 말에는 이란에서 원유를 수입하고 진 빚 이억 오천백만 달러, 우리 돈 약 삼천십억 원을 사 년 동안 매달 오백만 달러, 우리 돈 약 육십억 원어치 차로 갚겠다는 이례적인 제안도 했다고 합니다. 나 돈 없으니까 차라도 가져가라는 거죠. 그뿐만이 아니라 스리랑카 외교부는 외화를 절약한다는 이유를 들어 지난해 연말을 끝으로 나이지리아 아부자, 독일 프랑크푸르트, 키프로스 공화국 니코시아의 영사관을 폐쇄했습니다. 그렇다면 코로나십구가 스리랑카 경제난의 궁극적인 원인일까요? 경제 전문가들은 정부 지출이 크게 늘어난 데다 감세 정책으로 정부의 세입이 줄고 중국에 대한 막대한 부채 상환 문제와 십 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떨어진 외환 보유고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 일대일로 사업에 참여해 중국의 과도한 채무를 지고 각종 사회기반 시설을 건설한 것이 경제가 어려워지게 된 주요 원인으로 꼽히는데요. 이천십칠 년 스리랑카가 남부 함반토타 항구 건설 과정에서 거액의 빚을 졌으나 운영 실적은 저조해 항구 운영권을 약 십일억 달러, 우리 돈 약 일조 삼천이백억 원을 받는 대가로 중국 자오상지 그룹에 무려 구십구 년 동안 내줘야 했습니다. 미국 등 서구에서는 이 일을 중국의 일대일로 사업이 스리랑카와 같은 제삼 세계 국가들을 채무의 함정에 빠뜨린 대표적인 예로 꼽는데요. 국제통화기금, 즉 아이엠에프 자료를 보면 스리랑카 국내 총생산에서 정부 부채의 비율은 이천십칠 년까지만 해도 칠십 퍼센트대에 머물렀지만 이천이십일 년에는 백구 점 이 퍼센트에 이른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스리랑카의 대외 채무는 지난해 사월 기준으로 삼백오십억 달러, 우리 돈 사십이조 원 정도인데 이 중 십 퍼센트가량을 중국에 진 빚이 차지한다고 에이에프피 통신은 전했는데요. 중국은 국제금융시장, 아시아개발은행, 일본에 이어 스리랑카의 네 번째 채권자이기도 합니다. 여기에 스리랑카의 기록적인 인플레이션은 정부가 국내 대출과 외국 채권을 갚기 위해 돈을 찍어내면서 촉발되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돈이 없으니까 베네수엘라처럼 돈을 막 찍어내고 있는 거죠. 이렇게 중국이 일대일로를 통해 스리랑카를 작업해놨는데 이번 위기를 기회 삼아 인도가 끼어들고 있습니다. 고타바야 라자팍사 스리랑카 대통령은 지난 십육 일 국제통화기금, 즉 아이엠에프로부터 구제금융을 받는 작업에 착수했다고 밝혔는데요. 스리랑카를 사이에 두고 중국과 영향력 확대 경쟁을 벌이던 인도도 지원에 나섰다고 합니다.
인도는 지난 일월에 오억 달러, 우리 돈 약 육천억 원의 신용한도 제공과 사억 달러, 우리 돈 약 사천팔백억 원의 통화스와프 계약 등으로 스리랑카를 지원한 데 이어 지난 삼월 십칠일에도 신용한도 확대를 통해 십억 달러, 우리 돈 약 일조 이천억 원을 긴급 지원했습니다. 말이 좀 어렵죠. 통화스와프는 니네 국가 통화를 주면 달러로 바꿔주겠다는 뜻이고, 신용한도는 쉽게 말해서 마이너스 통장 개념입니다. 어차피 결국 다 갚아야 되는 돈이죠. 현재 가장 취약한 나라로는 스리랑카가 꼽히고 있습니다. 신용평가사 에스앤피 글로벌은 스리랑카 국채 신용도를 하향 조정하면서 올해 채무 불이행, 즉 디폴트 가능성을 경고했고요. 가나, 엘살바도르, 튀니지 등도 디폴트가 우려되는 국가로 거론됐습니다. 결국 관광산업과 홍차 수출로 근근히 먹고 살던 스리랑카가 코로나십구로 돈을 못 벌게 되자 일대일로를 통해 중국의 빚을 갚지 못하면서 스리랑카의 달러가 바닥나고 무역조차 할 수 없게 되어버렸다는 이야기인데요. 중국의 일대일로 이 계획의 핵심은 참여국의 인프라 건설을 위해 참여국 정부에 중국 돈을 빌려주고 해당 인프라 건설은 전적으로 중국의 기업만 참여하고 중국인 노동자들만 고용하는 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인프라 건설에 달러를 쓸 필요가 없이 그냥 위안화 찍어서 중국 기업에 뿌려주면 건설이 끝나고 참여국에게 빚을 상환받는데 이걸 못 갚으면 그 나라 기반 시설과 자원을 중국이 가져가는 겁니다. 결국 인프라를 건설할 때 중국인 노동자와 중국 기업만을 사용해 참여국의 현지 고용이나 경기 부양 같은 부분에서는 이익이 전혀 없고 자금까지 지원이 아닌 대출의 형태라 결론적으로 오히려 참여국에 부담이 가고 중국에만 큰 이익이 가는 그야말로 눈뜨고 코 베이는 게 바로 일대일로다 이런 거죠. 그래서 이러한 전략을 통해 중국이 일대일로를 명목으로 인도양 방향으로 나가는 항구를 확보하기 위한 계획을 실행하는 거 아니냐는 비판이 있기도 합니다. 현재 한국이나 일본 그리고 중국이 유럽과 무역을 하는데 선박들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일대일로는 철도로 무역을 한다는 개념인데요. 선박보다 훨씬 비용이 많이 들고 유럽과 무역을 하는데 러시아 모스크바를 거쳐야만 하기 때문에 유럽에서 거부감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의 러시아 가스관 문제처럼 일대일로로 만든 철도도 막힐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일대일로를 통한 유럽까지의 무역은 겉으로만 보이는 목적이며 실상은 중국이 다른 신흥국들에게 돈을 빌려주고 그 신흥국들이 미국과 유럽 등 선진국들의 영향력을 줄이고 중국의 영향력을 높이기 위한 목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국제무역시장에서 중국을 고립시키고 세계의 공장 역할을 하는 중국 대신 인도나 인도네시아, 베트남 등 신흥국들이 중국을 대체해 나간다면 어떨까요? 미국은 달러 패권을 위해 대표적으로 중동의 석유를 이용한 페트로달러 시스템을 만들었죠. 여기에 참새 때려잡으며 대약진 운동으로 폭망에 쫄쫄 굶던 중국의 개혁개방을 도와 달러 패권을 강화하는 한편 중국의 싼 노동력을 통한 저가 생산품을 공급받은 미국은 눈부신 성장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이용해왔던 중국의 사세가 커지자 미국은 중국과의 무역을 차단하고 중국 내에 있던 미국 기업들의 공장들을 철수시키고 있는데요. 한국 입장에서 이제는 지는 해가 되는 중국을 의존한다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이 될 겁니다. 결국 중국에 의존했던 스리랑카의 모습을 보면 일대일로에 참여했던 신흥국들의 위기가 점점 가중되고 있다는 것이 느껴집니다. 종이가 없어서 시험을 못 보고 기름이 없어서 택시와 버스를 운행할 수 없고 심지어 전력마저 끊기고 있는 스리랑카를 보면서 그나마 한국은 여러 산업 기반들이 있어 다행이다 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이런 신흥국들의 위기는 곧 한국의 위기로 번질 수 있다는 점에서 우리 역시 긴장해야겠죠. 태국의 위기가 한국으로 번지면서 일어났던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 사태를 기억한다면 말입니다. 국제유가가 급등하고 인플레이션율이 높아짐에 따라 이번 삼월 사상 최대 수출을 기록하게 될 한국도 무역수지 적자가 또다시 예상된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원자재 가격 급등 때문인데요. 그렇기에 지금은 에너지 자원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는 걸 느끼게 해주는 상황입니다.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석유나 천연가스 등 자원 가진 놈 못 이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에너지 자원 확보가 중요하겠죠. 우리가 생산하는 모든 것은 에너지가 기반돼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결론, 제 아무리 오지게 일해도 에너지 가진 놈 못 이긴다. 그리고 함부로 빚지지 말자. 자, 오늘도 내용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항상 네오의 지식창고를 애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